여의도 늬우스. 오는 18일 상장 예정인 SK바이오사이언스의 기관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무려 85.3%에 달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이란 기관 등이 공모주를 배정받은 뒤 일정 기간 팔지 않겠다고 약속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통상 기관들은 공모주 물량을 많이 배정받는데요. 이를 상장 뒤에 금세 팔아버리면 주가가 쉽게 출렁일 수 있기 때문에 주가를 지탱하기 위해서는 기관들이 장기간 보유하고 있는 것이 개인 투자자들이나 발행사, 주관사 입장에서 유리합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의무보유 확약 비율 85.3%는 지난해 IPO 열풍을 불러일으킨 따상상상의 주인공 SK바이오팜의 52.3%보다도 높은 수치이고요. 따상상을 거둔 카카오게임즈의 72.6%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가 지난 12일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통해 발표한 기관 배정 공모주는 총 1262만 2,500주였습니다. 상장일엔 4조 9,725억 원 규모의 시가총액으로 증시에 입성하고요. 이 중 대주주 및 기관의 의무 확약 물량을 제외하면 전체 물량의 11.5%인 879만 주가 상장 당일 유통 가능합니다. 이 역시 SK바이오팜과 카카오게임즈의 유통 가능 물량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라 상장 당일 공급보다 수요가 많을 가능성이 높다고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로써 따상 가능성 역시 점쳐지고 있는데요. 상장일 따상에 성공한다면 한 주당 주가는 16만 9천 원까지 올라 주당 10만 4천 원의 수익을 거두게 됩니다. 따상이란 아시다시피 시초가가 공모가의 2배로 형성된 이후 상한가를 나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편 60조 원이 넘는 증거금을 모집한 SK바이오사이언스의 공모주 청약에서 10명 중 6명은 최초 청약자로 나타났고요. 1인 평균 청약금액 규모는 70대 이상이 가장 많았습니다. 균등 배정 방식을 적용했음에도 한 주도 배정받지 못한 투자자가 속출하는가 하면 무려 증거금 68억 원을 넣어 317주를 배정받은 큰 손도 있었습니다. 엄청난 흥행과 화제를 몰고 있는 만큼 향후 주가 향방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실 텐데요. 업계에서는 기관 의무보유 비율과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SK바이오사이언스의 상장 후 주가 향방이 긍정적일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백신 필요성이 커진 때에 상장한다는 점 때문인데요. SK바이오사이언스는 지난 2018년 7월 SK케미칼에서 분사해 신설된 백신 전문 기업이고요. 20년 전 동신제약을 인수하면서 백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자체 개발한 독감 및 수두 백신 등을 전 세계로 수출하고 있고요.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 등 글로벌 기업들의 코로나19 백신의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로 들어오는 백신의 유통 및 보관, 콜드체인 등도 맡고 있습니다. 이혜린 KTB 투자증권 연구원은 코로나19 이전에는 성장성이 제한된 국내 백신 후발 사업자로 인식돼 기업가치 상승 여력이 제한적이었다라면서 이번 코로나 팬데믹을 기회로 글로벌 백신 기업과의 사업 기회가 크게 확대된 점이 valuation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따상 가능성이 높게 점쳐진다고는 해도 정확한 주가 향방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청약 흥행이 곧바로 주가 강세로 이어진다고 단정 지을 수 없기 때문인데요. 글로벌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빅히트의 경우에도 SK바이오팜 때보다 더 많은 증거금 58조 4,237억 원이 모일 정도로 청약 흥행에 성공했지만요. 4대 주주의 대량 매도 등의 이슈로 상장 후 주가가 곤두박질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SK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 흐름도 18일 상장일에 가봐야 정확히 알 수 있겠네요. 구독자 여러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의도 뉴스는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